도망간다! 치, 땅속으로 숨긴 하고
추격한다! 안 돼. 땅 아래에 뭐가 있을지 몰라. 일단 일대를 벗어나야 돼. 지금 불확정 요소가 너무 많아.
아, 안 되겠는데.
라저.
어라? 나 왜 수순이 말을 듣고 있지?
큰일이야. 지하에서 에너지 반응 감지, 에너지 패턴. 이지스 캐논과 메티스 버스터인 것 같아.
뭐?
헬름, 함장, 큰 게 와.
전원, 충격 대비!
아, 레비 고하는 김에. 칭찬 받았다.
이거 너무 말이 안 되는데?
일대가 말 그대로 다 날아갔어.
굉장한 힘이다!
귀관, 모두 무사해? 좋지 않아. 모두 무사하지만 어드마이어호가 많이 다쳤어. 내부는 무사한데 외부 장갑이 많이 망가졌어. 무기도 모두 먹통이고. 다행히 은색 액체가 여기까지 튀진 않은 것 같지만 이번 항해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.
원통하구만! 그래도 모두가 살아서 기적이라고 생각해.
좀 전에 이 랩처겠지?
나 방금 생각났는데 저거 오래된 데이터베이스에서 본 적 있어. 글러트니 엄청 예전에 궤도 엘리베이터로 쏜 ICBM을 잡아먹고 그 에너지를 그대로 뱉어내서 발사 지점을 쑥대밭으로 만들었다고 했어. 엄청 오래된 자료인데.
그렇다는 건 오래전부터 여기 있었을지도 모르겠네.
아마 그럴 거야. 이미 이곳은 글러트니의 영역에 가까운 뭔가일지도 모르지.
어쨌든 벗어나는 게 좋겠어. 레비아탄과 지지의 반응으로 봐선 한동안 활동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침샘이라고 했지. 그 은색 나무, 아마 우리 혹은 우리가 가진 뭔가에 반응해서 군침을 흘린 걸 테고 잡아먹기 위해 모습을 드러낸 건가?
침샘이 나무 모습일 이유가 있었을까?
처음 봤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어?
신기한 나무네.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?
아마 그 때문일 거야. 이질적이지만 경계심보단 호기심이 먼저 드는 모습이었으니까.
기분 나쁜 녀석이네. 라플라스, 드레이크, 둘 다 괜찮지?
물론이다!
너무 놀라서 꼼짝도 못했지만 이제 괜찮다!
그래. 일단 저 헬레틱 꼬맹이들 데리고 여기서 벗어나... 저...
왜 그러지?
뭐냐? 그 입이 또 나오기라도 한 건가?
도망간다!
날아, 치즈!
잡겠습니다. 이런...
쏴서 떨어뜨릴까?
그건 안 하는 게 좋겠어.
그렇지? 아, 이거 좀 짜증나... 뭐야 이 소린!
조금만 더 힘내! 저 앞에 있는 섬에서 쉬면 되니까!
나 열심히 할게. 어? 이거 레비가 낸 소리야?
치즈, 네가 낸 소리 아니야?
좀 더운 느낌인데?
그렇지. 마더웨일!
크다. 이렇게 큰 건 처음 봐. 그리고 색이 좀 다른데.
피해! 피해, 치즈!
기류! 기류 때문에 방향 전환이야.
으아! 으아!
<laughs>